그러면
나는 나도 해줘봐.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자기한테 들어가려면 자기 이것을 클릭해야 돼.
그러면 이제 우리 우리가 이제 자기한테 들어가려면 자기 이것을 클릭해야 돼.
여기 자기를 여기 자기를 클릭해.
여기 자기를
여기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
어, 여기를 지금 클릭.
여기 자기를 클릭해.
여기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
어, 여기를
누굴까?
어디 여기 눌러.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막 찍었어.
여기 누르면 되냐 여기?
그게 내가 이제 한번 찍었어.
어. 자, 여기서 해보세요. 칠십칠 세 광주 동강대 한연자맘.
자, 여기서 해보세요.
<laughs> 해피디.
나도 행복맘이라 해도 되겠다. 행복맘.
어, 이렇게 봐.
안녕하세요. 행복맘이에요.
방송국님이 들어오셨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방송국님이
네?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들어오셨는데?
케이비에스 방송국님 우리 찍으세요.
누구지? 케이비에스 방송국님이 응원, 박수 응원 보내셨는데?
방송님이 박수 응원 보냈습니다. 얼른 빨리 해. 응, 응.
박수 응원 보내셨는데?
와, 대박!
와, 대박!
야, 어떻게 우리 정모를 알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어왔어요.
야, 어떻게 우리 정모를 알고 모든 사람들이 다 들었어요.
지금 유명하신 분이 많이 들어오셨네요.
지금 유명하신 분이 많이 들어오셨는데.
기자 피디님도 들어오시고 반갑습니다.
우리가 뭐 한다고 말
기자 피디
우리 우리 저기 빨리 이거 이거 해 이거.
자랑.
반가 반가 반가워요 여러분.
자랑해.
제 광고부터 해야 되겠네요. 이 사람들 광고할 게 아니고 내 광고를 해야 될 것 같아.
이 사람들 광고할 게 아니고 내 광고를 해야 될 것 같아.
자,
우리도 명품 화순댁으로 찍는 거야?
근데 남에서는 말이 안 들려요. 여 줄여서 안 될까요?
말이 안 들려요.
같이 들으면 어차피 여러 사람 하면 안 되게.
줄여서 안 들려요.
음.
여기 다십시오.
어, 여기 여기.
여기 다 명품.
아 여기 여기 검은 검은 데도 달아.
아니 해.
나 얼굴도 안 보여. 여기다 달아 뛰겠다.
그래 그래 그래.
뭐야?
응.
어, 우리 선생님.
어, 저 배우 장동건이가 들어왔어?
우와!
아, 봐봐봐.
아 어디가?
배우 장동건이가
<laughs> 장동건님이 입장 아니면 그냥 장동건님인가 봐.
어, 그래? 어, 배우 장동건이.
아니
자, 명품 화순댁입니다.
여기다 여기 이거 채줘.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얀 하얀 진짜 틀릴 것 같아. 아니야, 지금
자, 홍보 제대로 하겠습니다, 오늘.
얼굴 가려. 얼굴 가리면 안 돼. 얼굴 가리면 안 돼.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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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나온 거 보석 상자 나왔어.
어, 이쪽 이쪽 얼굴 보여.
제가요, 제가요, 이 방송에서
아, 면목 옆 면.
아니 내 건 아까.
운영하는 활동 명품 인증센터장입니다.
저는
정 활동.
어, 저는 화순 대표고요.
어, 저는 화순 대표고요.
명품 네, 오늘 제대로 놀이터장 찍겠습니다.
화, 명품 화순 네. 오늘 제대로 놀이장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어, 재밌어.
자, 오늘 소개하실 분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소개하실 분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쩌다 제가 대표가 됐어요.
어쩌다 제가 대표가 됐어요.
자, 우리 전주에서 아주 소문난 인생 다큐 칠십칠 세 인생 다큐 최고령
자, 우리 전주에서 아주 소문난 예, 인생 다큐 칠십칠 세 인생 다큐
연자맘.
지금 현재 유튜버
사백 명 유튜버인데
사백 명 유튜버인데 오백 명 천 목표랍니다 올해.
근데 굉장히
근데 굉장히 배우는 거
좋아하시고 영상
좋아하시고 영상 찍는 걸 굉장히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하셨어요. 남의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봉사도 많이 하시고
남의 사진도 많이 찍어주시고 봉사도 많이 하시고
하와이 주님이 보물섬을 보냅니다.
사진기만 들면
사진기만 들면
영상 찍는 거 너무
너무 좋아하시고
채널도 있으시대요.
채널도 있으시대요. 나중에 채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박수 보내줘봐, 박수.
박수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연자맘님이 모든 사람이 이제
사람이 이제 여기에서 그러면 집 모양을
그러면 집 모양을 주시잖아요.
제 유튜버입니다.
제 유튜버입니다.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채널이 여기 이제 동시에 떠서 이 사람들이 활동명 센터장 이은선 누구야?
어, 이렇게 본다는 거지.
이렇게 본다는 거지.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뭔가 이 사람들이 마음에 들었을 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이 사람들이 마음에 들었을 때 나의 팬으로 들어오겠죠.
좋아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조회도 훨씬 많아지겠죠.
조회도 훨씬 많아지겠죠. 저는 키키스타를
저는 키키스타를 찍고 나서 유튜브 채널이
연동
몇, 몇 배가 올랐을까요?
몇 배가 올랐을까요?
조회수가 자그마치 이십 배 올랐습니다.
조회수가 자그마치 이십 배 올랐습니다.
진짜요. 나 그러면 선물해드릴게요. 할 건데.
진심입니다. 이십 배가 올랐습니다. 키키스타 방송으로.
제가 제 채널 증명이 되세요.
제가 제 채널에 오시면 증명이 되세요.
네, 괜찮아요.
저는 구독자가 서른네 명밖에 없어요.
이만큼 의자 의자 갖고 이만큼 와서.
스물아홉 명에서 올라가고
스물아홉 명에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일주일 전입니다.
유튜브 시작한 게 일주일 전입니다. 전부터 시작했는데요.
칠 일 전부터 시작했는데요.
많이 시끄럽다. 소리 줄여.
그러니까 소리 줄여. 나가도 돼.
그래. 보기만 그냥 방송 소리만 해야겠다.
음.
응.
많이 시끄럽겠다.
응.
오, 키키스타 하시면 친구와 힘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케이비에스 방송국님이 보냈어.
응.
어, 누구시지?
입장했습니다.
서울 회장님도 입장하셨고요.
음. 그러니까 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관심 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힘이 납니다.
음. 또 여기도 소개.
우리 옆에 우리 목사님이신데 해피킴
아니 먼저 해.
해피킴 목사예요.
목사님. <laughs> 너무 재밌겠죠?
해피 해피.
보기만 해도 해피 바이러스가 넘칩니다. 옆에 앉아있으면요 자연스럽게 미소가 <laughs> 예, 시간 간 줄 모르고 예, 제 개인적인 예,
찬양, 찬양 한마디 해버려. 와 해버려.
뭐라고 해야 될까?
찬양해.
우리 옆에 있는 우리 목사님도요 행복 지킴이 이 찬양 복음 가수이시면서 배우이신 우리 <laughs> 목사님이신데 배우 같지요.
복음 가수, 복음 가수.
노래도 너무 잘하시는데 나온 김에
한번 해봐요.
원래 가수였죠?
열창하시는 모습 한번
한번 해봐요. 열창 한번 해봐요.
아, 찬양?
제가
응.
예. 주님의 높은 거기 맞아
가겠습니다. 찍으러.
응.
갖다 해봐.
<laughs> 살짝 해볼까요?
예.
시작.
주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laughs> 갑자기 분위기 좋아.
주님의
네.
높고
높고 위대하심을
제대로, 제대로 홍보하고 있네 오늘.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 반가워요.
아, 해피 바이러스 옆에 있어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게 하네.
멋져요.
엉덩이를 들썩들썩하게 만드네요.
멋져요.
이런, 이런 기운과
목사님도 한, 한번 해요.
아니, 이제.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키키스타 한국지방정부신문의 활동명품 인증센터장 이은선 채널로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laughs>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본인의 하고 있는 일도 반-, 반영하시고요.
예.
오! 누구? 누구, 누구, 누구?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충남 당진.
당진이래요, 당진. 이렇게 중간중간에 영상도.
예. 아,
자기가 대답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바쁘시구나. <laughs> 아프신데도 안 만나도 돼요. 우리는 영상으로 통화 가능하거든요. 또 누가 들어오시려고. 네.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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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영상 봤을 때 거꾸로 보이잖아요.
네.
그 팔십팔 들어가갖고 미러를 해보세요.
네.
지금 해보세요. 팔십팔 들어가서 미러.
아니, 이거 지금 미러로 만들었어요.
미러, 미러로 안, 안 되더라고.
아니, 이거 지금 미러로 만들었어요.
미러를 여기서 해야지, 미러를.
아니요, 지금 잘 보여.
지금 미러가 안 되더라고.
아니요, 지금 잘 보여.
요거 미러, 미러 기능 입혀서 만들었어요.
요거 미러, 미러 기능 입혀서 만들었어요.
근데 미러로 안 나온다니까, 거기서.
미러.
음, 그 미러 기능을 해갖고 해야지.
미러 기능을
미러 기능을
설정.
좀 아시네?
나중에, 응?
좀 아시네? 좀 아셔?
응, 미러링 하면 이거 거꾸로 나오고 엉켜 나와.
아, 그렇. 꿀팁 감사.
예.
꿀팁 감사.
나도 미러링을 하면 그 설교하는 것도 있어, 다 있어. 그 설교하면은 미러링 해갖고 설교가 딱 나오더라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와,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네요.
와, 이렇게 관심을 많이
육십일 명 들어왔어요. 육십일 명.
예, 육십일 명 들어왔어요.
네.
지금 방송이 사람들이 육십일 명 보고 있어.
아우, 관심 후원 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육십일 명이 보잖아, 여기.
예. 오.
여기 보시면 시청자가 다 떠.
텔레그램 줌 막 비슷하네.
여기 보시면 시청자. 여기도 보시면 누구누구 있나.
어. 음.
나를 관심 가져주는 사람.
음.
그럼 여기 시청자 누르면 팔로워를, 팔로우를 다 누르셔야 돼. 그래야지 이게 다 내 친구가 되는 거지 나중에.
어.
어디, 어디, 어디?
이렇게.
응, 응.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여기 어디가?
이걸 많이 늘릴수록 좋아요. 일단 이렇게 하시고요.
고티비도 들어왔네.
음.
제가 원래 가르치는 일을 했는데 이렇게 또 가르치는 일이 풀어놓을 줄 몰랐네요.
아, 이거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겠구나.
모이면서 이렇게 다양한 또 주제거리에 대해서 본인이 뭘 홍보하면 될까, 콘텐츠 만들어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너무너무 재밌는 세상이네요.
음, 같이 지금 배우고 서로 좋겠네, 자기네들도.
아, 어쨌든 처음에는 키키스타 방송을 아무도 몰랐다가 제가 몇 분한테 얘기했더니 그분이 이제 가치를 알아보시고 덩달아서 서울에서도 오시고, 제가 광주에 있는데 광주 화순에 있는데 서울에서도 연락을 오셔요.
그러면 선물을 또 내가 줄라냐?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 장소에서 좋아하는 일을 놀이터처럼 하고요. 가족끼리 만나도 부부끼리 만나도 <laughs> 이, 이 하나로, 핸드폰 하나로 음,
연마목도 여기 나온대. 이걸로 나 넣을 걸 그랬어. 그래야
아, 그랬어?
긍정 시간, 재밌는 시간을 만들 수 있을 것
세 명이 비켜가서 눌러주지 한 번이라도 자기도. 응,
아, 안, 안 사람들이.
같아서 너무 기대가 돼요.
응. 나도 구독자 해줄 거 아니야.
한국에서 만든 플랫폼 세계적으로 뻗기를
그렇지, 그러긴 하지.
이따가 이제 다시 바꿔야 되는
원합니다.
다시 하면 돼.
이름. 응.
강력히 감사합니다.
음.
궁금하신 부분은 이제 이 영상 마치고 계속해서 말씀 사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이 배워야죠.
혹시 말씀하고 싶으신 내용 있으신가요?
내 거는 아무
워낙에 말씀하, 말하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laughs> 셋이 다 말하면 시끄러우니까 한 명씩 말하게 제가 기회를 한번 드려볼란디요. 예, 연자맘님이 <laughs> 기회를 드려볼란디요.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요?
뭐던데요?
뭐든지요.
뭘 하겠어요?
<laughs> 요걸 좀 제, 잠깐 잠시지만 한번 제가 시연을 보였는데 이거 갖고 뭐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요 물건 어디에 쓰는 물건 같아요?
어떤 것이요?
금방 찍었던 이 우리가 이 하고 있는 방송하고 있는 이걸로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활용하면 좋을지 잠시.
이 방송에 관한 활용을 하면서
일단, 일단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을 해야겠죠.
어, 네, 네.
그 다음에 진실성 있게 해야겠죠.
네.
가식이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 그건 믿, 그건 믿죠?
믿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요, 안 먹어본 거 맛있다고 해본 사람이 아니거든.
네. 네.
먹어보고 맛있어야 맛있다고 말하는, 그렇게 하는 마음가짐으로, 아, 잘해봅시다.
그라죠, 그라죠. 네.
예.
화이팅!
예? 잘해봅시다.
Forever!
잘해봅시다.
후후!
자, 나머지 분 이제 할 말 없으신가요?
예.
<laughs> 이제 쭈구리 앉아 계세요. <laughs> 쭈구리.
아니, 할 말 있어요. 응.
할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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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아니, 아니, 없어.
마지막으로 예, 예쁜 여기 예쁜 극장하신 우리
그러니까 그냥 했어.
아, 오늘 아주 좋은 분들과 키키 방송 새롭게 접했는데 와, 이 멋집니다.
배우 같은 목사님.
이제 이게 앞으로 세계적으로 전파가 되고 이 방송이 엄청나게 에, 부흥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 시간에 이 해피맘, 해피맘, 어, 명품, 명품 화순대 여기 잘 시청해
밥 먹고 나서? 밥 먹고 나서 좋아요? 밥 먹고 나서?
연자맘.
주시고요.
음.
연자맘도 잘 시청해 주시고 우리 함께 함께 시간을 행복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광주, 우리 광주 오시면 저희 찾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마중 나가드릴게요.
네, 기대가 됩니다.
파이팅!
어, 좋으신 시청자분들과 함께
<laughs> 아하.
광주 오시면 내가
어.
와, 완마.
케이티엑스가 저 도착하는 송정역 앞에 살아요.
와우,
예.
그러니까 언제나 그 연락을 미리미리 내가 바쁘거든.
와우. 와. 맞아, 네.
예.
그러니까 연락을 미리미리 하시면 다 제끼고 협조해 드릴게요.
<laughs> 네. 참고로 송정역 시장 굉장히 요즘 핫해요. 먹을 것도 많고요. 음, 골목 상가 상가가 하나하나 그 컨텐츠 다 있으시고 사장님들 되게 멋있으신 분 많이 있으시니까 구경 많이 많이 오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끊었어?
음, 됐습니다.
한 이십, 삼십 분 끄다.
어, 이렇게 하면 끝나면 돼. 너무 길게 해도 안 돼.
그래, 사람들이.
이미지를 좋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요.
그럼, 그럼, 그러면 이제
잠시 십팔 분 했는데 육천칠백
십팔 분?
음, 들어왔어 방금 육천칠백.
꺼야겠다. 이제 그 우리 요거 꺼가지고.